1경주 11조 BK 데블 국육군 마필입니다. 한층 강하고 긴 훈련 속 스피드와 지구력 보강했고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돋보인 상태의 양마필입니다. 직전 경주 초반 타임 좋았지만 중위권으로 자리 밀린 전개 이후 탄력 붙였지만 종반 뒷심 부족해 한타 모자랐던 마필입니다. 일전의 신의 마필로 성장 과정에서 다소 의기소침해 있는 상황이지만 자신감만 회복하면 경쟁력 보여줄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근성 보강과 함께 점차 활기 있는 모습을 찾아가고 있어 나은 능력 뽑아낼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경주 14조 무적 함대 국육군 마필입니다. 거센 폭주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길게 강약 조절하며 충분히 훈련했고 여전히 상태나 발걸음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중위권 외곽의 발빠른 무빙 전개 속에 동일거리였지만 확실한 전력 상승세를 보였던 마필입니다. 비록 4전째이지만 최근 뚜렷한 걸음의 신장세로 종반 여유있는 걸음에 잠재를 보였고 폭발력을 좋은 편이고 초반 스피드만 좀 더 보강된다면 더욱 좋은 모습을 보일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4경주 40조 타이거 K 959 마필입니다. 베스트라지 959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차 컨디션 회복세에 보이는 마필로 강도 높인 훈련 속 스피드 보강했고 상태 더욱 좋아 보입니다. 직전 경주 승급전 늘어난 거리에 선두 경합한 전개 뒤 강공 펼쳤지만 2착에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신예 강단마로 최근 들어 가장 활기가 대폭 묻어나기 시작한 뭔가의 변화를 보여줄 시점은 분명해 보이는 컨디션이 많이 올라온 모습을 보이고 있어 연속 입상 기대됩니다. 5경주 34조 화이트 칼라 959 마필입니다. 직전 대비 걸음 짱짱하고 유연한 발놀림에 파워 실린 모습이라 투지 강하고 쾌조의 컨디션 좋아 나은 전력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무리한 선행 경합 이후 무거운 부중에 종반 내측 기대면서도 탄력 양호 속에 여유가 없어 한 발 부족했던 마필입니다. 실전을 거칠수록 좋아지고 있는 건 분명한 가운데 최근 들어 스타트가 많이 좋아진 걸로 봤을 땐 힘이 차오르는 시기가 아닌가 판단되는 가운데 한타 부족한 기복을 보이고 있지만 현구는 편성만 적당하다면 경쟁력 있어 입상 기대치를 높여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7경주 금일 배팅 한도를 올려볼 수 있는 굽소리가 준비한 승부처입니다. 자, 이번 경주 6번 손에 손잡고가 되겠습니다. 강훈련 속에 문정규 기수 직전으로 칼을 제대로 갈고 나오는 승급전 앞선 전개 유리하게 펼쳐갈 수 있는 이번 경주 6번 손에 손잡고가 되겠고요. 자, 출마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경주. 자, 6번을 방어 마크를 축으로 해서 3번, 11번 후공입니다.
나오고 있습니다. 안쪽 버티려는 손에 손잡고 바깥쪽 역전을 노리는 11번 눈빛 돌풍 두 마리의 접전이 펼쳐집니다. 6번 손에 손잡고 바깥쪽 11번 눈빛 돌풍.
서울 사경주 갑니다. 자, 놓고 치는 배팅 출마 선택을 잘 하셔야 될 경주. 자, 1번 원더풀 남촌이 무엇보다 직전 걸음의 변화가 최근에 뚜렷한 모습 속에 착수권에 들이대고 있는 그런 마필입니다. 상태 오전 시에 뚜렷한 모습을 보여준 가운데, 자, 부중 4개 줄어든 이번 경주 더 나은 전개, 더 나은 능력 발휘가 가능한 마필이 되겠고요. 3번 비의 스톰이 7조 구자우 마방에 두 마필을 꺼내든 가운데 상태 좋고 의좋은 마필. 자, 여기 한두만 더 갖고는 마필은 5번 썬더 스톰의 노림수를 두고 갑니다. 앞선이 강하지 않는 경주 편성을 맞이한 가운데 상태 좋고 의좋은, 자, 이번 경주 노림수를 두고 가는 마필 5번 썬더스톰. 자, 이 마필까지 안고 가면서 자, 최종 마권 정리합니다. 자, 3번 PNS 스톰. 자, 이 마필을 축으로 1번 5번, 1번 5번에 주력.
안쪽에 1번 원더풀 남촌이 단독 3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 3번 BS 스톰과 5번 썬더스톰, 1번 원더풀 남촌.
6경주 25조 파인핑크 국사군 마필입니다. 글로벌 하트 외산 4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차 강도를 높여가며 충분한 훈련량 소화하는데 직전 이상의 쾌조의 모습이라 경쟁력 있어 보입니다. 직전 경주 선행 나선 이후 종반 치열한 선두 경합 속에 한 발 더 나와준 걸음 안정세 보이며 우승한 마필입니다. 다부진 체구의 부드러운 발걸음을 지닌 마필로 최근 정상 컨디션 돌아오며 능력이 살아나고 있는 가운데 승급전이지만 발전의 여지가 아직도 많은 만큼 편성마저 충분히 연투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7경주 22조 스파르탄 국사군 마필입니다. 구프렌드 국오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점진적으로 훈련 강도를 올리면서 의지 보이고 강하게 놔줄 때 탄력 및 스피드 많이 좋아진 모습까지 보입니다. 직전 경주 승급전 초반 빠른 출발 후 선두 경합 전개로 강공 펼쳤지만 빠른 흐름에 한타 부족으로 인기 끌고 4착에 아쉬움을 남겼던 마필입니다. 승급전 부진했지만 최근 들어 가장 활기가 대폭 묻어나기 시작한 좋은 컨디션을 보이고 있기에 변화를 보여줄 시점은 분명해 보이는 컨디션이 많이 올라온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 상태의 양호 마필입니다. 10경주 50조 드론킬러 국 2군 마필입니다. 영광의 월드 국 1군 마필과 동반훈련 시 마필 스스로 뛰려는 투지 향상 뚜렷하고 점차 안정감 더하는 주행에 힘차고 있어 전력 향상 기대됩니다. 직전 경주 5선 전개 시 빠르게 올린 뒤 라스트 힘실린 탄력 보이며 후착 접점 속 약간 모자랐지만 늘어난 거리 가능성 보였기에 입상 기대치 높여볼 수 있겠습니다. 오픈 강편성의 편한 전개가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과를 올렸고 추입보다는 앞선에 붙여놓고 때렸을 때 능력을 보여주는 경주마로 선두권이 약한 경주라면 충분히 입상 가능성 높게 볼 수 있겠습니다.